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택관리사 유벽희입니다. 어, 앞서 그 공채 문제를 갖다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나왔던 문제 두 문제를 풀어봤죠. 그러니까 그 관리규약과 관리규약 준칙과의 상관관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사업자 선정 지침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봤는데요. 오늘 그 계속해서 알아볼 문제는 이거였죠. 어, 위탁회사에서 수수료만 받을 때 어떤 모순과 문제점을 갖다가 지적해봐라, 이런 내용이었었는데요. 음, 이런 문제를 갖다 풀 때는 상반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게 상반되냐면 입장 차이에서, 그러니까 어느 시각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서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모순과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입장에서, 그죠? 위탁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모순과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이거를 지적해봐라, 이런 의도가 되겠는 거죠. 근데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요, 제가 먼저 올려드렸던 동영상 중에서 그 취업 루트에 보게 되면은 어, 먼저 언급한 게 있어요. 위탁관리 방식에는 사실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위탁관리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과 도급관리가 있는데 요거를 갖다 먼저 어, 이해하고 가시는 게 필요하죠. 우리가 입주자 대표 회의와 관리회사가 서로 계약을 맺죠. 관리 계약을 맺고, 관리 계약을 맺게 되면 관리회사에서는 이렇게 관리사무소장 이하 직원들을 갖다가 이제 그 배치를 하죠. 그럼 이렇게 직원들을 갖다 보내서 아파트를 관리하게 되니까 이때 아파트 쪽에서는 비용이 두 가지가 발생을 하죠. 위탁 수수료와 인건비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위탁 수수료를 갖다 관리회사에 주고 인건비를 갖다가 이렇게 관리사무소 직원들에게 직접 주는 방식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위탁관리 방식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반면에 이때 인건비를 갖다가 관리회사에다 직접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위탁 수수료와 인건비까지를 모두 한꺼번에 주게 되면은 회사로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어, 인건비를 뺀 나머지가 전부 다 수익이 되겠고, 이런 방식이 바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도급관리 방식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은 전자와 같이 이렇게 위탁 수수료와 인건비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지급하는 형태가 지금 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위탁관리 방식인데, 이거에 대해서 위탁사가 어떻게 돼요? 뭔가 불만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왔다는 것이죠. 그럼 어떤 불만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위탁관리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위탁관리의 목적이라고 할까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전문적인 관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치관리를 하지 않고 뭔가 전문회사에다 맡겨서 이렇게 전문적인 관리를 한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어때요? 전문적인 관리를 하면서 이 회사가 모든 거를 책임지고 관리해 주길 바란다. 즉 다시 말하면 어떻게 돼요? 책임관리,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문관리와 책임관리는 위탁관리의 커다란 두 개의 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위탁사 입장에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내가 책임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 책임관리를 하려고 하면 실질적인 인사권을 내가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위탁사에서 당연히 인사권자는 위탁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탁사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요. 우리가 지금 현재 같은 위탁, 어, 위탁 방식은 어떻습니까? 위탁 수수료는 위탁 회사로 가지만 직원 인건비는 관리사무소 직원들에게 직접 가는 이렇게 이원화돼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수료와 인건비가 이렇게 이원화돼서 지급이 된다. 그러니까 어, 위탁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불만을 갖게 되는 거죠. 내가 관리사무소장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보냈더니 이 관리사무소장에 실제적으로 월급을 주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위탁사가 아니라 입사 대표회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사무소장이 어, 위탁사에 이렇게 말을 듣기보다는 입주자 대표회의에 말을 듣는 경우가 훨씬 크더라. 이런 불만을 갖게 되는 거죠. 따라서 위탁사로 봤을 때는 월급을 주고 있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실질적인 인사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내가 그 뭔가 책임이 있는 이런 관리를 하기는 좀 어렵다. 이것이 위탁사의 그 불만이 되는 거고요. 이 문제의 본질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내가 책임 있게 모든 거를 관리하려고 하면 내가 직원들의 월급을 줄 수 있도록 해다오. 그러니까 수수료뿐만 아니라 뭐까지? 인건비까지를 다 나에게 달라. 결국 뭐를 원하는 겁니까? 도급 관리를 갖다가 할 수 있게 이거를 제도화 시켜달라. 이게 지금 위탁사에서 요구하는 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도급 관리를 하게 되면 내가 실질적인 인사권자가 돼가지고 책임 관리를 갖다가 실현을 하겠다. 이와 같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지금 위탁사에서 바라는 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문제가 발생을 하죠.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합니까? 위탁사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러한데 근로자 입장에서 보자는 거죠. 근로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지금 내가 받고 있는 급여보다 급여가 낮아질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가 돼요? 위탁 수수료와 인건비까지를 모두 회사에다 주게 되면 회사는 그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임금을 삭제, 삭감할 이런 우려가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회사가 이렇게 안정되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영세한 회사도 있고 그 다음에 규모가 작은 회사도 있고 부도덕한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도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경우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임금 체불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퇴직금에 같은 경우는 퇴직금은 일 년 이상 근무했을 때 이렇게 발생을 하잖아요. 하지만 일단 퇴직금은 매달, 어, 도급을 갖다 줄 경우 매달 어떻게 됩니까? 회사에다가 이렇게 그 퇴직금을 갖다 충당하도록 주게 되는데, 우리가 그 불건전한 회사, 뭔가 부도덕한 회사라고 할 것 같으면 그런 것들을 잘 모았다가 일 년을 채워가지고 직원들에게 주는 게 아니라 직원이 일 년이 되기 전에 어떻게 돼요? 뭔가 수를 써서 내보내가지고 이렇게 그 중간에서 가로채는 부당이익이 되겠죠? 이런 확률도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또는 뭐 때에 따라서는 정말 아니라 고의 부도를 갖다 일으키는 이런 경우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바꿔서 말하게 되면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고용 조건이 굉장히 나빠지는 것이고 불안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회사의 이 편을 들어주기 위해서 내가 앞으로 일을 해야 돼. 내 동료들 또는 본인 직접 될 수 있겠죠. 근로자들의 이렇게 그 조건이 나빠지는 것을 갖다가 수용하면서 이런 답변을 써야 되느냐. 아, 그건 상당히 딜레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자니 회사에 맞는 논리를 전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근로자의 편을 들자니 이게 또 상충을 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굉장히 딜레마가 되는 거죠. 이럴 경우 우리가 이제 그 주민, 이럴 경우 이제 소장님들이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답변을 갖다 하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회사 입장에서 봤을 경우는 뭐 근로자는 둘째 치고 회사의 입장만을 들어서 이렇게 그냥 도급해줬, 아, 도급으로 해주는, 도급화하는 이런 답변을 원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권익과 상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요거는 좀 좋은 답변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양쪽을 모두 만족시켜주는 이런 답변을 제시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나, 좀 당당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좋다. 도급제를 갖다 하는 것은 이런 논리로 인해서 도급제를 하는 것은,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선결돼야 될 과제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떤 선결을 갖다가, 어떤 과제를 갖다 선결을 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도급제를 갖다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꿔서 말할 때는, 어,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고용이 불안돼요. 불-, 그러니까 고용 조건이 불안하니까 이거를 해소시켜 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해소시켜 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모르 서로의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도급제를 하기 위해서는 그 선결 조건으로서 근로자와 상업자 간 그 상호 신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실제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그 주택관리업자를 하려고 하면은 자본금 이억만 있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한 해만 하더라도 수십억씩 관리비를 갖다가 이렇게 관리, 그 수십억씩 관리비를 쓰는 아파트들을 뭐 정말 알게 몇 개씩 또는 몇십 개, 몇백 개씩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겨우 이억만 가지고서 이렇게 회사를 갖다 차릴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영세하고 불안정한 회사, 이렇게 부도덕한 사람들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주택관리업자를 할 수 있는 그 조건을 갖다가 굉장히 까다롭게 하고 대폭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 조건 자체를. 그렇게 해서 안정된 회사들이, 안정된 회사들이 이렇게 관리를 한다고 하면은 또 그거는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규모의 아파트라고 하면은 그 아파트에 합당한 만큼의 사람을 채용을 해라. 그러니까 보유 인원을 갖다가 좀 더 표준화시켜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거 이외에 사람을 갖다 쉽게 쉽게 이렇게 정리하지 못하도록, 지금 보게 되면 삼 개월짜리 또는 육 개월짜리 근로계약서 쓰는 것들 많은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은 전부 다 없애고 임기를 보장해 준다거나 뭔가 이렇게 고용을 갖다가 안정할 수 있는 이런 안전장치를 갖다 먼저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이렇게 도급을 갖다가 주장을 하면은 그건 받아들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이렇게 뭔가 그 근로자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믿음을 주면서도 도급제를 하는 거, 그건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런 믿음도 주지 못하면서 무조건 도급제만 주장했을 때는 수많은 근로자들은 그 피해를 갖다가 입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근로자에게도 뭔가 아, 고용 안정을 갖다가 믿음을 주면서 그리고 회사가 만족할 수 있도록 도급을 갖다 가져가게 되면은 이거 삼자가 모두 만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안정된 직장에서 근무를 하는 직원들이 아무래도 주민들에 대해서는 보다 그 많은 그 서비스를 갖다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건 삼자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은 제가 그 회사의 대표자도 아니고요. 그죠? 예, 출제자도 아닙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내용을 갖다가 지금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전에 그, 그 당시죠. <laughs> 예전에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것들을 제가 보고서로 작성을 해서 인터넷에 이렇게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이라고 하면은 한번 좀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도 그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은 공채 관련해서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 건 작년에 그 이십이 회 때죠. 이십이 회 때 모 회사에서 피티로 이렇게 그 진행을 해서 면접을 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피티에 나왔던 문제, 그리고 그거, 그런 문제를 접했을 때 이 피티를 어떻게 제작해야 되는지 그거를 갖다 제가 샘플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